오늘 소개할 책은 최숙희 작가님의 괜찮아입니다. 표지 속 꼬마 여자아이가 동물 친구들을 만나면서 이야기가 펼쳐져요. 근데 신기한 건 이 책이 단점을 장점으로 바꿔주는 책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작은 개미를 보고 아이가 말해요. 몸집이 너무 작아. 그러면 개미가 이렇게 말하죠. 괜찮아, 나는 힘이 세. 이렇게 아이는 모든 동물의 괜찮음을 하나씩 배워갑니다. 보면서 저도 생각했어요. 나도 단점만 보지 말고 장점을 봐야겠다. 어른한테도 진짜 위로가 되는 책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책 페이지마다 배경색이 다 달라서 아이 시각 자극에도 참 좋아요. 저희 아이는 특히 빨간색 페이지를 제일 좋아했어요. 마지막 장엔 하하 웃는 그림이 나오는데요. 저희 아이는 거기서 진짜 같이 웃더라고요. 아이도 어른도 괜찮아라는 말에 웃게 되는 책. 오늘도 괜찮아 라는 말 한마디 누군가에게 건네보세요.